아.
우승 시 정모팀은 저쪽은 우승하면은 정모한대요, 백만 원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는 우승시 클립라이트가 회식함인데?
음, 맞지, 맞지.
<laughs> 클립라이트 개최 회식인데?
음, 맞지, 맞지.
클립라이트님이 물음표 한 이십 개 치시는데요?
그럼 저희는 여섯 명이서 모이는 건가요?
그럼요.
그럼요, 그럼요.
명예 멤버임.
저희 약간 감독님.
클립라이트님이 북산 엔딩 하라는데요?
네?
아.
안 되겠다. 클라님 내기고 우승하면 님이 밥 사고 우승 못하면 내가 밥 삼.
오케이. 오임. 와.
와.
오케이.
내기 go?
와, 개멋있다.
오, 시원하다.
언니라고 부를 뻔.
아, 빨리 대답해 클라!
개꿀멍.
쫄?
좀.
어, 클라님이 go래.
어, 오케이, 고, 오케이.
오케이.
오.
우와, 진짜?
오.
와.
B 사이트 쪽으로.
자, 밍턴 선수 에이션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콤 선수
이꼼 선수 위치가 좋거든요. 여기서 그렇죠.
오,
아, 이런.
아, 이거는 좀.
와, 거기다
야, 그 와중에 양도끼
큰데요.
가라지까지.
선수의 더블 킬.
아,
마지막 남아있는 꽃재인 선수.
이야.
야,
야, 이렇게 되면서 오늘의 패러블 랜파티 발로란트 결승전 기사단 해조팀이 너무나도 압도적인
압도적으로.
와.
경기력으로 이 대 영 승리를 차지합니다.
아, 승리. 뭐야, 회식 가보자고! 클립라이트 딱대라고!
아, 아, 맛있겠다.
엄마!
우승.
아, 지금 클립라이트님이 지금 방송을 안 보고 계시거든요. 죄송한데 어디가 어디 도망가셨는지 모르겠는데. 아, 다섯 명 모니터링 빡세니까 조용하세요. 아, 클라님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<laughs> 클라님 감사합니다. 내기 오케이 해줘서 thank you.